대한민국 대표 미인을 선발하는 국내 최고의 미의 제전 2019 미스그린코리아 미스그린인터내셔널. 세계 최고의 미인을 가리는 월드대회 출전권을 거머쥐기 위한 꿈의 무대 미스그린 코리아가 7월 26일 펼쳐진다. 지역대표 선발을 위한 전국 7곳에서 펼쳐지는 최대 규모의 예선전. 치열한 경쟁 속 본선대회의 왕관을 차지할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공정하고 엄격한 과정을 거쳐 선발된 미스그린코리아 수상자가 참가하는 월드대회 미스 투어리즘 퀸 인터내셔널, 미스 글로브, 페이스 오브 뷰티 인터내셔널, 그리고 미스 아시아 퍼시픽 인터내셔널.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미인으로 선발되기 위한 그 대단원의 막이 열린다. 본연의 아름다움, 지성과 품격, 끼와 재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 2019 미스그린 코리아의 왕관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